Requiring a full retaliatory response upon the Soviet Union.
오늘은 정말 일촉즉발로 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질 뻔했던 쿠바 미사일 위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칫 전세계가 위험에 처하는 핵전쟁으로 커질 뻔했던 이 사건은 이 차 대전이 끝난 직후 미국과 소련의 총성 없는 전쟁, 냉전 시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이 둘은 이 차 대전 때까지만 해도 서로 연합하며 독일을 패망으로 이끌게 했던 동맹관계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이들은 패전국인 독일을 어떻게 나누고 관리할 것인지 의견을 나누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영국, 소련 세 나라가 모여 독일 분할 점령을 구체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을 분할 점령할 수 있는 우선권은 당연히 승전국인 연합국에 있었기 때문에 독일 영토는 미국, 영국, 프랑스, 소련 이렇게 네 개국이 나누어 통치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소련의 긴장된 냉전 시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독일을 분할하여 통치하기로 결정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각각 자신들의 의도를 품고 있었습니다. 소련은 동유럽의 나라들과 손을 잡아 사회주의 국가를 만들 것이라는 계획, 반대로 미국은 망가진 유럽을 도와 자유주의 국가를 이끌어 나갈 것이라는 계획이었죠. 그렇게 독일 영토를 시작으로 자유주의와 사회주의의 힘겨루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육이오 전쟁, 베트남 전쟁 등 간접적으로 자유주의와 사회주의의 대립이 계속되면서 세계는 두 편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이렇게 양국 간의 긴장감이 돌기 시작하면서 세계는 또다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극심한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러한 상황 속에서 클라우스 푹스라는 이중 간첩이 미국의 원자폭탄 정밀 설계도를 빼돌려 소련에게 넘기는 사건이 벌어지자 전 세계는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동안 미국이 원자폭탄이라는 어마어마한 무기로 세계 최정상에 위치해 있었지만 이 사건으로 소련은 핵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급기야 소련이 미국의 뒤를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하자 미국과 소련의 냉전은 더 분명해졌습니다. 소련이 원자폭탄을 가지게 되면서 더 이상 힘의 우위가 없다고 판단한 미국은 세계 일 위라는 자리를 지키기 위해 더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야 했는데, 그렇게 소련이 핵실험에 성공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천구백오십이 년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이 핵폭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슈퍼폭탄 개발에 성공했음을 발표하였습니다. 그것은 히로시마에 투하했던 원자폭탄보다 무려 칠백 배 더 강한 수소폭탄이었죠. 이 폭탄의 위력이 어느 정도였나 하면 태평양 작은 섬에서 폭탄을 떨어뜨려 섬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실험하였는데 한 섬이 거의 날아갈 정도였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더 강력한 폭탄을 만들기 위한 소련과 미국의 경쟁은 계속되었고, 급기야 위력이 십오 메가톤에 달하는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천 배의 힘을 가진 폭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삼 차 세계대전의 위기로 몰아넣은 쿠바 위기 사건이 터지면서 미국과 소련의 갈등은 최고조에 이르게 됩니다. 우선 쿠바라는 나라를 먼저 보겠습니다. 미국 옆에 있는 작은 섬나라 쿠바는 천팔백팔십구 년부터 미국의 통치를 받던 민주주의 국가였는데 스물일곱 살의 당돌한 청년 한 명으로 인해 많은 것이 바뀌게 된 나라입니다. 피델 카스트로라는 이 청년은 여든두 명의 무장 게릴라를 이끌고 미국의 세력을 밀어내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카스트로가 사회주의적 성격의 혁명을 이끌어감으로써 쿠바는 아메리카의 유일한 사회주의 국가로 탄생한 것이죠. 이러한 사건 때문에 쿠바는 미국에서 엎어지면 코가 닿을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지만 둘의 사이는 썩 좋지 않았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냉전이 계속되면서 미국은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터키와 이탈리아에 미사일을 배치하여 모스크바를 사거리 안에 두고 있었습니다. 반면 소련의 핵 전력 수준으로는 미국을 무력화시킬 수 없었고 거리상 소련의 중단거리 탄도미사일로는 미국 본토 타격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련은 미국의 위협에 밀리지 않을 최적의 장소를 찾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쿠바였습니다. 미국 바로 옆에 있는 쿠바는 소련의 치명적인 핵전력 열세를 일거에 평행 상태로 바꿀 수 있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미 대량 생산된 중거리 탄도를 쿠바에 배치해 미국에 대한 추가적 공격 수단을 가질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이었죠. 쿠바 입장에서는 소련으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양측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렇게 소련과 쿠바 사이에는 긴밀한 비밀 연락이 오고 갔으며 소련은 쿠바를 지켜준다는 명목으로 쿠바에 무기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에는 비밀리에 미국의 공격을 준비하는 공격용 미사일까지 설치하게 되죠. 하지만 그 속에는 스파이 한 명이 존재했으니 그는 소련의 군사정보국 소속이었던 올레크 펜콥스키입니다. 미사일 설치로 인해 핵전쟁의 위험을 감지한 그는 소련의 아주 중요한 군사적 기밀인 탄도미사일 설계도, 미사일 포대, 배치 상황 등 핵심 정보를 미국에게 제공하였습니다. 그가 자국을 배신하고 이렇게까지 한 이유에 대해서는 공산주의에 대한 환멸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기밀을 제공받은 미국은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쿠바에 정찰기를 보냈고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사일 쿠바 하늘에서 정찰하던 정찰기에 의해 쿠바에 설치된 미사일 기지가 정확하게 포착이 됩니다. 이후 반나절 안에 모든 미군 병력의 비상경계가 발령되며 미국은 급하게 소련제 탄도미사일의 사거리가 계산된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 의회는 방위사령부가 그린 가상전황도를 보고 충격을 감추지 못했는데 쿠바가 중심이 된 붉은 원은 말 그대로 미국 전역을 덮고 있었습니다. 즉 소련의 중거리 미사일은 미국 전 영토를 조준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만약 이곳에서 미사일을 쏘게 된다면 워싱턴 디씨는 팔 분 안에 떨어지고 뉴욕을 포함한 미국의 핵심적인 지역들을 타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당시 엑스콤 회의에서는 수도를 시애틀로 바꾸는 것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시월 십육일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케네디 대통령은 크나큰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군부에서는 전면적인 선제 핵공격으로 소련과 쿠바를 초토화하자고 주장이 나왔으며 그 외에도 묵인, 전면 침공, 공습, 회유 등의 수많은 대안들이 제시되었으나 케네디는 쿠바 봉쇄를 선택하게 됩니다. 소련에 대한 미국의 단호한 대응 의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미사일을 철수하여 평화적으로 위기를 해결할 기회를 준다는 취지였죠. 미국 정부는 곧바로 함정 사십 척과 이만 병력을 동원하여 쿠바 해안을 봉쇄하고 소련의 추가적인 핵탄두가 들어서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 케네디가 티비와 라디오를 통해 소련이 미국 전역에 핵공격을 가할 수 있는 기지를 건설 중이라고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본토로 핵미사일이 날아오면 소련 영토 또한 핵으로 보복하겠다고 최후의 발언을 하게 됩니다. 핵전쟁은 이겨도 의미가 없다고 하던 평소 그의 태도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러나 소련 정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소련 수송선단 열여섯 척이 미군의 해상 봉쇄선에 다가서게 됩니다. 미국의 강경파들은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소련을 제압하기 위해 핵전쟁을 해야 한다며 케네디 대통령을 계속해서 압박하였습니다. 후에 평가하기로는 이때 케네디가 강경파의 주장에 휘둘렸다면 핵전쟁이 실제로 일어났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죠. 미국과 소련이 대치하면서 비상사태가 선포되었고 동맹국을 포함해 전쟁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게 됩니다.
미국은 플로리다에 이십만 명 이상의 군대를 파견하고 일만 사천여 명으로 편성된 스물네 개의 공군 예비군 병력을 수송대까지 소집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탑재 준비까지 마칩니다. 이렇게 두 나라가 카리브해에서 대치한 십삼 일 동안 인류는 핵전쟁의 공포로 얼어붙었습니다. 밝혀진 바에 따르면 소련은 쿠바에 이미 백여 기의 핵미사일을 배치한 상태였고 수송선단을 호위한 잠수함은 핵어뢰를 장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월 이십팔일. 그러나 소련은 현실적으로 핵전력은 물론 봉쇄를 돌파할 만한 재래식 해상 전력조차 부족했고 끝까지 가면 소련의 국가 멸망을 피할 수 없다고 판단한 흐루쇼프는 이 신경전에서 한 발 물러나기로 결정합니다. 이날 그는 라디오 방송으로 미국이 터키와 이탈리아에서 중거리 미사일을 철수시키면 소련도 쿠바에서 미사일을 빼겠다고 발표합니다. 라디오 방송으로 제안을 한 이유는 양국 간의 직통전화가 없어서 전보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해야 했는데 이 과정에서 암호화하여 보내고 다시 이를 해독하고 통보하는 시간 등을 합치면 거의 하루가 걸렸기 때문이죠. 이후 케네디는 흐루쇼프와 비밀 협상을 통해 사태를 해결하였습니다. 미국은 소련의 요구를 받아들이며 소련 또한 쿠바의 핵미사일 기지를 폐쇄하기로 결정합니다. 쿠바 위기를 해소한 케네디와 흐루쇼프는 군축 협상을 시작하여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지상 핵실험 정지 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는 그야말로 실제로 핵전쟁의 위험과 그 위험을 극복하는 인간의 능력을 볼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촉즉발의 순간을 치킨 게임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두 명의 게임 참가자가 각각 차를 타고 외곽의 도로에서부터 서로 상대방 쪽으로 돌진하는 게임입니다. 미국의 청소년들은 자신의 남성다움을 과시하기 위해 이 게임을 하곤 했는데 치킨은 겁쟁이를 뜻하며 서로가 부딪힐 때쯤 먼저 겁을 먹고 핸들을 꺾어 도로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경기에서 지는 게임입니다. 결과적으로 모두가 원하지 않는 파국적인 결말을 맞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역시 어리석고 위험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치킨 게임에서 이기기 위한 수단을 찾는 것보다 함께 멸망하는 게임에서 벗어나 대화와 협상을 통한 상생의 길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이 쿠바 미사일 위기 사건의 교훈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 영상은 밀리의 서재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유시민의 저서 거꾸로 읽는 세계사를 참고하여 제작하였으며 도서에서는 쿠바 위기 외에도 수많은 세계사 주제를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밀리의 서재에서는 이러한 세계사뿐만 아니라 연말 연초 시즌 트렌드 및 부동산, 오디오북, 베스트셀러 등 십만 권에 달하는 도서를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 피씨로 간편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책을 구매하고 책장에 방치하는 일 없이 자유롭게 책을 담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사기에는 망설여졌던 도서를 밀리의 서재를 통해 누릴 수 있는 것과 맘에 드는 구절이 있으면 형광펜으로 색칠, 메모도 가능했던 점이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다양한 책을 좋아하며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도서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밀리의 서재를 강력 추천드립니다.